오늘은 브이로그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1시네. 집 공간 배치를 좀 바꿨고요. 이따가 파티션 오면은 같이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검정 고무신 특이한 옛날 문화 이거 보고 있었어요. 검정 고무신 속 특이한 옛날 문화 top 5. 이거 비슷한 것들을 계속 봤죠. 바퀴를 먼저 달았었는데 바퀴가 인라인 스케이트처럼 약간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 무게를 버티지 못하고 위로 갔다 절로 갔다 하는데 고정이 안 되는 거예요. 연결할 수 있다고 해서 샀는데요. 연결했더니 고정이 또 안 돼. 그래서 그냥 얹어놨어요. 지금 그냥 얹어놓은 상태예요. 근데 예쁘다? 약간 사무실 생긴 것 같은 그런 느낌? 책상을 벽에다 붙일까요? 그게 나으려나? 이렇게 저의 사무실이 완성됐습니다. 너무 더럽네요. 엄청 무거워가지고 이거는 여성분들이 혼자서 시켜가지고 설치할 수 있는 레벨이 아니에요. 그거는 안 무거운데 이 사이즈가 진짜 무거워요. 그리고 유리 깨질까봐 얼마나 조심해서 했는데. 그래서 막 100% 만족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사무실 같은 느낌 난다. 삼실. 녹아버려. 바깥쪽이 더러운 거잖아. 내가 다리에다가 이거를 아침에 붙였거든요. 너무 더웠거든? 굳이 굳이 테이프로 붙여가면서 패치를 붙였지. 여전히 시원해. 이제 효과가 다 떨어진 것 같아요. 이거는 냉패치인데. 아, 좋다. 피곤한 다리엔 멕리듬 레그패치. 따뜻하게 노곤노곤 40도 스팀 스파. 시원하게 상쾌 쿨 6시간 탄산 쿨링. 저는 이걸 썼습니다. 멕리듬. 멕리듬 탄산 쿨링 레그패치. 하나 뜯어서 썼고 여기 두 개 들어있고 두 개 들어있어요. 그래서 양 다리에 쓸 수 있는데 발바닥에도 이렇게 해서 붙일 수 있어요. 개봉하면은 탄산 멘톨이 휘발됨으로 그 필름을 제거한 다음에 바로 붙여주세요. 제가 이거를 먼저 써봤거든요. 진짜 뜨뜻해. 완전 뜨끈뜨끈거려. 발등에 붙여도 된다고? 여기 겉에가 되게 샤르르 엄청 보들보들한 재질이에요. 뭔가 손에 묻을 것 같지만 묻지 않아.
약간 종아리 패치 그런 건데 얘가 더 세다? 여기가 지금 아파가지고요. 이렇게 샥 붙여주면은 여기가 따뜻해지겠죠. 바로 따뜻하네요. 진짜 딱 바로 따뜻해. 지금 당장 따뜻해요. 어쩜 이럴 수가 있지? 이거는 30분짜리인데 이거 쿨링은 6시간짜리예요. 그래서 제가 6시간 정도 붙이고 있었는데 딱 떨어졌어. 이거는 40도 스팀 스파고요. 30분 동안 뜨뜻하게 할 수 있는데 정말 뜨뜻해요. 딱 양쪽에다가 붙였습니다. 이렇게 해주면은 거의 족욕 스파 이런 느낌? 너무 피곤해. 이렇게 사실 이게 너무 약해가지고 기댈 수가 없어요. 이렇게 싹 기대고 싶은데 이렇게 기대면 이게 넘어가니까. 짠! 저는 여기다가 얼음 올리거든요. 4단. 플라스틱인데 되게 얼음 잘 빠지는 걸로 유명해요. 안 빠지면 나 울 거야. 이렇게 해가지고 이 각도로 이렇게 하면은 안 맞으니까 이게 길어가지고 4개를 하니까 쾌감이 쩐다고. 아, 근데 투명하게 잘 얼었네. 이렇게 살짝 됐습니다. 아, 시원하다. 옷이랑 색깔 똑같네. 제가 보고 있는 것 중에 추천한다면 나는 이거. 매니페스트. 이거 재밌어요. 쌍따봉. 아, 자면서 봐가지고 위에를 다시 봐야 돼요. 쉬겠습니다, 이제는. 초밥을 먹겠습니다. 소고기, 간장새우, 새우, 참치 2개, 광어 3개, 연어 2개. 연초.
나는 여기 연어 초밥만 100개 먹고 싶다. 근데 저 참치 맛을 몰라서 참치 초밥이 맛있는지 잘 모르겠어. 매워. 저번보다는 근데 때깔이 그리 좋진 않지만 맛있거든요. 근데 나는 이거 갈아가지고 주는 이것보다 양파랑 먹는 게 더 좋은데. 다이어트 어쩌고저쩌고. 다이어트 올인원. 이거라도 먹어보는 거지. 우리 집의 화이트 view. 너무 좋다. <coughs> 불은 끄고, 불 끄니까 너무 험악한 분위기잖아. 이렇게 불을 켜줘야 좀 괜찮은 자취방 분위기? 이걸 허벅지에 붙였더니 엄청 또 시원해. 실제 온도가 완전 떨어져 있다니까? 이거 필요 없는데. 이렇구만. 머리 진짜 감아야 되는데 계속 땀날 일이 있어가지고 안 감았거든요. 근데 오늘은 진심 감을 겁니다. 뭐지? 제가 써놓고도 못 알아보겠어요. 너무 뒤에가 보이나요? 네. 잠깐 나 갈게 이제. 응? 하하하. 이렇게 하면 좀 낫다. 밝은 화사한 분위기네요. 이렇게 하니까. 그래도 조금 답답한 것 같기도 하고. 저기 위층을 정리해야겠네, 보이니까. 화장이 다 이렇게 녹아내려. 뭐 하는 짓이야. 이럴 거면 너 화장하지도 마. 메그리둥, 메그리둥, 바이바이. <laughs> 머리 감았는데 머리를 감고 왔어요. 근데 되게 아파 보인다, 사람이. 어쩜 이렇게 생기가 없지?
인간이 어떻게 이렇게 생기가 없지? 방금 전에 이제 에어컨 쉬면서 잘 쉬었다, 유튜브 보면서 잘 쉬고 왔다 했는데 꼴이 왜 이러냐? 공주님, 지금 이 공주님 같은 컨셉이잖아? 이연주. 살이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게 있어가지고 특히 여기 이렇게 튀어나와가지고 이게 뭐냐고. 디오르 립글로우 핑크 코랄 좀 넣을게요. 우는 연기. 카메라가 자꾸 쓰러진다면? 카메라가 자꾸 자꾸만 쓰러진다면? 됐니? 안 쓰러진다고 이제? 이거 맞니? 이게 맞아? 난 잘 모르겠는걸? 저 이거 좀 땡겨야죠. 이걸 보는 거죠. 한번 봐. 눈이 안 좋아서 이렇게 <laughs> 가까이서 봐야 된다고. 이렇게 하면은 괜찮나요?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은 어떤가요? 진짜 넘어질 뻔했잖아 이번에는. 아이고, 이걸로 지금 푹 이렇게 해가지고 지금 푹 메모리 카드를 팍팍팍. 너 배터리 정말 빨리 닳는구나. 잘못해가지고 폭주했는데요. 지워야죠. 난 블러셔를 너무 많이 발랐어. 거울을 못 보고. 슬슬슬슬 닦아줘요. 문지르고 이제 잘 수 있답니다. 잘 수 있어.
さっき初めてチンナル現象って言葉知って、酸欠になるほど笑ったんです。
약 먹고.
大丈夫です。
예. 예. 저는 됐어요. 잘 준비 끝? 아, 렌즈 안 뺐다. 깜빡했네. 렌즈 빼고 잘 거예요. 잘 거야. 기다려. 빼고 올게. 보다. 딱 3점 남았는데요. 다 먹었짱. 난 잘 거야. 물 한 잔.
俺としたことが。大丈夫。